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오늘은 331주차 계좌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축은행 계좌 지난주랑 똑같고요. 한국 주식은 지난주보다 조금 내렸습니다. 코스피는 약간 오른 것 같은데 제 계좌는 약간 내렸습니다. 일단 코미코 같은 반도체 주식이 좀 올랐고 금융주들이 좀 내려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2번 계좌 지난주보다 약간 올라간 것 같습니다. 뭐가 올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올라갔고요. 그 다음에 2번 계좌, 해외 주식 2번 계좌 지난주보다 제법 좀 많이 내렸습니다. 에볼루션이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. 이번에 많이 좀 내렸어요. 그 다음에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했는데 현재 1210만원 정도 됩니다. 지난주보다 좀 올랐네요. 네, 그 다음에 엑셀로 보시면은 2018년 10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331주차까지 왔고요. 331주차 현재 예금 계좌, 아니 그냥 총액만 <laughs> 말씀을 드리죠. 지금 합계가 지금까지 2억 1,600만원 투자해서 현재 3억 1,860만 8,703원이고요. 수익 금액은 1억 260만 8,703원입니다. 그래프를 보시면은 지난주보다 약간 내려갔습니다. 최근에는 거의 좀 크게 차이가 없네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개구리 삼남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개굴 개굴 개구리 공사 아저씨.
안녕.
한 번만 이것 좀 추고요. 똑똑똑 누구십니까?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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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사 아저씨.
깊이 깊이 슈슈슈슈.
안녕. 뭐야? 후렴구도 있었어?
슉슉슉슉슉.
후렴구도 있었어?
네.
후렴구가 뭔데요?
안녕.
안녕하세요.